119 대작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라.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찬양하며 나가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형상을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모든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구하라 모든 열방들을 같이 찬양드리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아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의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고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구하라 모든 열방들을 유업으로 내게 주리라. 유업으로 내게 주리라. 내 아들아 구하라. 모든 열방들을 유업으로 내게 주리라. 구하라. 하나님 나 여기 있사오니, 하나님 나 여기 있사오니 열방 중에 보내소서. 열방 중에 보내소서. 내 하나님, 하나님 나 여기 있사오니 열방 중에 보내소서. 하나님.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기도할 때 한국교회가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여서 이 코로나 시대를 선용하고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고 개인 경건생활에 힘쓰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한 교회가 추수감사주일을 준비하며 감사할 제목을 찾게 하시고 감사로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우리 남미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과테말라 위해서 기도합니다. 허리케인으로 인해서 사상자와 유가족들을 위로하시고 회복해 주시고 추가 피해를 막아 주시옵소서. 브라질 땅을 기억하시고 아마존 열대우림의 화재로 인해서 그리고 개발로 인해서 멸종위기에 있는 동식물 3,300개 개체를 주님 보호하여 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한국교회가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여서 지혜롭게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를 선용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픔 속에 내가 행했었던 것을 행하지 못하는 안타까움에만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누리고 있을 때 우리가 감당하지 못했었던 것들 하나님 아버지 아름답고 신실하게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개인적인 삶들, 경건한 삶의 태도들과 아버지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들이 훈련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가정 하나님 아버지 사랑 안에서, 복음 안에서, 은혜 안에서 가정 예배가 세워지고 가정의 관계가 견고하게 세워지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의 자녀들이 경건하게 양육될 수 있는 축복의 계기로 우리들에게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사 한국교회가 코로나 시대에 선용하게
아버지, 추수감사를 준비하며 감사의 제목을 찾게 하시고 찬양의 제목을 찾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버지 은혜를 헤아릴 수 있는 축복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신앙 아버지 도와주시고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도하며 하나님 주시고 사상자와 새로운 함께해 주옵소서.
남미 땅을 기억하여 주시고 과테말라를 기억하여 주시고 허리케인으로 인해서 사상자와 아버지 하나님의 유가족들을 위로하시고 치유하시고 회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과테말라의 사상자와 유가족을 위로해 주시고 아버지 피해가 없도록 도와주시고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추가 피해자들을 없도록 주님 아버지 막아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회복시켜 주옵소서. 브라질 땅 가운데 브라질 열대우림 아버지 화재와 개발로 인하여 멸종위기에 있는 동식물 3,300 개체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주님의 창조하신 아름다운 그 피조물들이 아름답게 보호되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히 브라질의 허리케인으로 인해 사망한 분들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브라질의 아마존의 화재로 인해 멸종 위기에 있는 동식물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성령을 통해 아버지 하나님 동식물들이 아버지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아마존의 재발이 떠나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회복되어지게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주님이 맡겨주신 그 사명들을, 믿음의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이여 축복해 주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아버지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특히 우리 한국 교회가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어렵고 힘든 때를 우리가 기도의 때로 다시 신앙이 점검되어지고 무장되는 때로 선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코로나 블루, 코로나 레드, 코로나 블랙이라는 말들이 있습니다. 우울하고 또 분노가 있고 또 모든 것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이 시대. 그러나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또 하나님의 복음 말씀으로 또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하여 다시 회복되어지게 도와주시고 가정 예배 또 경건 시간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하나님, 돌아오는 주간을 우리가 추수감사 주일로 보내게 될 텐데 이 한 주간을 보내면서 우리 안에 감사의 제목들을 더 많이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돌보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셨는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로 주께 예배할 수 있는 은혜가 넘쳐나도록 도와주옵소서. 남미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했습니다. 과테말라를 기억하시고 허리케인으로 고통받고 있는 영혼들, 또 가족들을 잃어버리고 고통 가운데 있는 유가족들, 너무 많은 다친 사람들, 또 많은 것을 잃어버린 영혼들 기억해 주시고 속히 복구가 되어지게 하시고, 이런 어려울 때에 특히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협력하여 어려운 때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브라질의 화재로 인해서 위협을 받고 있는 3,300여 종의 동식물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런 화재와 또 무분별한 개발이 있지 않도록 그 땅을 보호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맡겨주셨는데 우리가 지혜롭지 못하고 우리가 맡은 바 청지기의 삶을 살지 못함으로 우리뿐만 아니라 많은 피조물들이 고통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깨어 기도하면서 경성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모든 것들을 잘 관리하고 다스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지도하시고 이끌어 주시며 주님의 영광이 임하는 시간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11월 10일입니다. 수요일 우리 72일째인데요. 레위기 19장 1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19장 16절 말씀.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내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우린 최근에 미국에서 있었던 대선을 지켜보면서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두 후보가 끝까지 치열하게 또 다투고 또 이제 지금은 대선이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만은 얼마나 그 흑색 선전과 그리고 비방이 난무했는지 모릅니다. 물론 이제 정당들은 정권을 탈취하기 위해서, 쟁취하기 위해서 정당이 존재하죠. 또 그래야 또 자신들이 갖고 있는 정책들을 펼칠 수 있기 때문에 어찌하든지 정권을 잡으려고 하죠. 그러나 서로 비방하고 흑색 선전하고 그 진흙탕처럼 싸우다 보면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런 모습의 사람들은 마음을 두지 못하고 결국 이제 민심을 잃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규례와 법도를 지켜갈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말씀에는 이 비방, 험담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험담이 무엇입니까? 비방이 무엇입니까? 남의 잘못된 점, 또 흉이라고 할 수 있는 것 있죠. 그런 것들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막 악의적으로 계획을 가지고 퍼뜨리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죠. 험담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인기가 좋을 것 같지만 결국 그의 말로는 실패한 인생이 되고 맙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관계가 좋을 것 같지만 결코 좋지 않습니다. 남의 말을 하고 다니는 사람들 잘 처음엔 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그 사람에 대한 평가가 좋지 않죠. 그래서 듣기는 듣지만은 뒤돌아서는 별론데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험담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자기 일을 결국 그르칩니다. 왜냐하면 관심이 어디 있습니까? 다른 사람에게 관심이 많은 거죠. 다른 사람의 티끌을 보는 것에 관심이 많은 거죠. 자신은 들보가 있는데 티끌이 있는 사람을 찾아다니면서 거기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결국 자기 일을 그르치게 됩니다. 또 험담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어떨까요? 남들로부터 신뢰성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너는 내 백성 중에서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비방하지 말라, 비판하지 말라, 험담하지 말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 우리 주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셨습니다. 누가복음 6장 37절 말씀에 보면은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비판하지 말라. 비판하지 않으면 비판을 받지 않게 될 것이다. 비판하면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어느 날 비판을 받게 된다는 거죠. 비판이 나에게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또 정죄하지 말라. 정죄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Someday, 어느 날 내가 다시 정죄를 받게 된다는 것이죠. 용서하라. 그러면 너희가 용서를 받게 될 것이다. 용서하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오늘 말씀의 끝부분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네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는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시죠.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해드리면 그분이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분이 안 계시고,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랑 상관없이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고, 그분은 우리를 만드신 분이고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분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공의로 정의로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분 앞에 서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모르시는 것이 없죠. 모든 것을 감찰하시고 모든 것을 아시고 또 모든 곳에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어떤 한 사람이 이 지갑을 훔치려고 딱 계획을 세웠습니다. 딱 훔쳤습니다. 훔치고 나서 아, 성공했구나. 그러면서 주위를 이제 둘러봅니다. 나를 본 사람이 없는가? 주위에는 없습니다. 뒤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위를 살짝 봤더니 위에 카메라가 딱 찍히고 있어요. CCTV가 자기를 보고 있습니다. 움찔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요? 자기가 갖고 있던 그 지갑을 땅바닥에 딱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그것을 줍는 척하면서 옆에 있는 사람을 툭툭 칩니다. 이거 떨어뜨린 거 아니냐고. 훔치려고 했다가 CCTV가 자기를 보고 있으니까 그 지갑을 자기가 주운 것처럼 해서 돌려주는 거죠. 왜요? 누군가 나를 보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 카메라를 보고 그가 마지막에 그런 반응을 보이더라고. 아, 자기 아니라고, 아니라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코람데오 신앙을 외쳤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늘 하나님의 앞에서 살아가고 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에게 비방하지 말라고 했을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경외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분과 동행하는 사람은 오늘 험담, 또 비방, 이런 삶을 살지 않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경고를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비방과 험담을 그치고 칭찬과 격려의 말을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이 또 가정이 우리의 삶의 일터가 살맛 나는 세상, 오히려 격려하고 위로하고 공동체를 세우는 그런 아름다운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기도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인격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전쟁 가운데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험담하는 것, 남의 말을 하기를 좋아하는, 그래서 어찌하든지 자신의 이익을 챙기려고 하는 이런 악한 태도가 우리의 삶에서 떠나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렇게 승리케 하실 하나님께 감사 찬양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